The Purpose Driven Church, 목적이 이끌어가는 교회, The Purpose Driven Life, 목적이 이끌어가는 삶이라고 하는 책을 써서 아마 근래의 기독교 서적 중에 가장 많이 팔아서 엄청난 돈을 번 릭 워렌 목사는 그래서 자신은 교회에서 사례비도 받지 않고 목회를 한다. 그리고 자기는 다른 큰 교회 목사처럼 자가용을, 비행기를 사지 않고 트럭을 사서 타고 다닌다. 그러면서 자랑을 했던 새들백 교회의 담임 목사인 릭 워렌은 올해 스물일곱 살밖에 안 된 막내 아들이 오랫동안 정신질환과 우울증을 앓다가 지난 주간에 권총으로 자살을 해서 우리에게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지난주일은 교육 목사 톰 할라데이가 설교를 하면서 워렌 목사가 이번 주 초에 자신을 불러 설교를 부탁하면서 우리가 살다가 가장 최악의 날을 맞이하면 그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교해달라고 하는 그런 안타까운 말을 전해주었습니다. 릭 워렌이 부목사에게 설교를 부탁할 당시에는 아들이 죽기 전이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설교도 할 수 없을 만큼 그런 어려움을 겪었겠습니까? 톰 할러데이는 사무엘상 삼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을 본문으로 해서 바로 설교를 했습니다. 다윗이 전쟁에서 승리한 후 시글락에 돌아왔을 때 아말렉에 의해 마을은 회파되었고 유태인 부녀자들은 포로로 잡혀가고 없었습니다. 이러한 비참한 상황에서 다윗이 취한 행동을 다섯 가지로 요약을 해서 설교를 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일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통곡한 일입니다. 우리가 슬픈 일을 당하고 고통스러운 일을 당하고 환난을 당할 때 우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어려움 당했는데 믿음 있는 척하고 속으로 새기고 가만히 있지 말고 슬프면 울면 돼요. 옆 사람 인사해. 슬프면 울자.
두 번째는 하나님의 은혜로 용기를 얻습니다. 우는 것도 좋은데 그 울음에 함몰되어서 맨날 앉으면 우는 것도 그 병이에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은혜를 받고 용기를 얻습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위로를 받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하나님으로부터 희망을 갖게 됩니다. 마지막, 원수와 싸워 이겨냅니다. 모든 인간은 그 누구를 막론하고 이러한 환난과 위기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때에 우리가, 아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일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에게는 삶의 비극을 어떻게 해결할 능력과 힘이 없기 때문입니다. 에릭 폴로이 목사는 북한 지하교회 및 북한 선교 현황을 보고했습니다. 그 보고서에 보면 김정은이 군사력으로 한반도를 전시 상황으로 몰아가기 때문에 북한은 항상 전투태세다. 북한 주민들은 그래서 하루하루가 최악이지만 그들에게 전쟁보다 생존에 먹고 사는 그 생존의 문제가 더 절박하다. 또한 북한의 지하 교인들은 집단 우상 숭배 체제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를 매일매일 고통을 당하면서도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산다. 한국교회 성도들이 북한 지하 교인들의 그 믿음을 본받았으면 좋겠다. 지하 교인들은 대물림을 통해서 예수를 믿기도 하지만 중국을 방문하는 그런 기회를 통해서 또 외국에 일하러 나갔다가 예수를 영접하고 교인이 되는 사람들, 교인이 된 사람들이다. 현재 북한 지하교회 성도는 약 십만 명으로 추산하지만 그 가운데 삼만 명이 신앙의 절개를 지키다가 강제 수용소에 수감돼 있다라고 보고해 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북한 성도들이 그러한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사는 그들의 믿음이 오히려 우리를 위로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 말씀에 보면 위로, 영어로 컴포트라고 하는 단어가 열 번 나옵니다. 이 위로는 sympathy, 동정이란 말과는 다른 말입니다. 동정은 사람을 강하게 하기보다는 오히려 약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을 강하게 하심으로 시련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환난이 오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과 시련을 정면으로 맞서 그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우리를 훈련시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도 제자들에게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 위로라고 하는, 컴포트라고 하는 말은 with strength, 힘을 가졌다고 하는 두 개의 합성된 단어입니다. 이 말이 헬라어로는 옆으로 가서 도와준다는 뜻이고, 이 똑같은 단어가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십육 장 사이에 네 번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은 바로 성령으로 지칭되는 the Comforter, 보혜사로 우리가 사용하고 그리고 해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말씀으로 위로를, 우리를 위로하신다. 하나님은 성령을 통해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다. 때로는 사람을 통해서도 우리를 위로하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The Comforter, 보혜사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구브로에서 난 레위족 사람이 있으니 이름은 요셉이라. 사도들이 일컬어 바나바라 번역하며 위로의 아들이라 하니 그가 밭이 있음에 팔아 그 값을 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두니라. 초대교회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렵고 흉년이 들어서 어렵습니다. 바로 그때 바나바는 교회를 위해서 자신의 재산을 선교를 위해서 희생함으로 교회와 사도들에게 큰 위로가 됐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의 이름이 Son of Encouragement, 바로 위로자라는 별명을 얻게 된 겁니다. 우리 모두가 교회의 위로자로 쓰임을 받을 수 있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받는 것보다 주는 자가 더 복되다 하신 대로 여러분 모두가 다 교회에 위로자로 쓰임을 받는 은혜와 복을 누리고 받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정부가 시작되었지만 아직도 장관과 주요 기관장들이 모두 임명되지 못했고, 북한의 전쟁 도발의 공갈과 협박은 이미 그 도를 넘어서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 처하게 되면 인간은 낙심하여 자기 자신과 자신의 느낌만을 생각하거나 혹은 자신에게 닥친 그 문제들에게 집착하기 쉽습니다. 이러할 때에 그 어느 때보다도 먼저 취해야 할 우리의 행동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그분의 위로를 받아들이는 것, 그것이 바로 승리의 비결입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아라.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힘이 없고 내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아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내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 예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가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위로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과 뜻에 복종하기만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실 것이라는 이 약속의 말씀이 우리 모든 믿는 자에게 위로와 능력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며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강하고 담대하라. 모세와 함께 하시던 그 하나님, 여호수아와 함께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와 나와 함께 하심을 의심 없이 흔들림 없이 확신을 가지고 아브라함처럼 그렇게 믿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프리카의 시크릿 버드라는 새가 있습니다. 이 새는 평상시에 잘 날아다니는 새입니다. 그런데 먹이를 먹기 위하여 땅에 앉아서 먹이를 구하고 먹이를 쪼아 먹다가 무서운 사자가 그 새에게 덮치면 날개 달린 새는 날개를 쓰고 공중으로 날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그 시크릿 버드는 사자가 덮여들, 덤벼들면 그 날개를 쓰지 아니하고 오히려 접고 땅에 그냥 쭈그리고 주저앉습니다. 나 잡아먹어라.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평상시엔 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뭐 해지는 데부터 해 뜨는 데까지 사랑받게 태어났다고 뭐 그러면서 하다가 어려움만 생기면 예배도 안 드리고 기도도 안 하고 찬송도 안 하고 그 문제에 함몰되어서 그냥 잡혀먹어요. 그냥 잡혀. 날개 쓰면 되는데. 그렇죠? 날개 쓰면 되는데. 아무리 하나님이 함께 하셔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지켜주셔도, 하나님이 인도하셔도, 하나님이 보호하셔도 내가 강하고 담대하게 믿지 아니하면, 의지하지 아니하면, 날개를 사용하지 아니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라. 하나님께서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는 것, 그것이 자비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 앞에 불쌍한 존재라는 걸 깨달아야 돼요. 우리 그렇게 대단한 인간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의 자비가 우리에게 위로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소망의 하나님입니다. 칠 절에 보면 너희를 위한 우리의 소망이 견고함은 너희가 고난에 참여하는 자 된 것 같이 위로에도 그러할 줄을 앎이라. 고린도 교회가 지금 시련의 터널을 지나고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상황의 반전이 있을 것이란 희망을 사도 바울은 그들에게 설교를 합니다. 사람들이 견디기 어려운 환난과 시련을 당하게 될 때 일반적으로 취할 수 있는 태도가 세 가지 있습니다. 첫째, 운명으로 돌리는 겁니다. 팔자가 없거니 운명이지. 이러한 태도는 우리의 모든 의지를 포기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스스로 자신의 운명을 바꿔보려고 하는 태도입니다. 이것도 절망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런 어려움과 비극을 바꿀 수 있는 힘이 우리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애쓰고 노력을 해도 우리에게 그런 힘이 없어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일입니다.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어요.
믿을 수 있는 근거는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있기 때문에 믿는 거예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늘 말하고 보면 형편이 이래서 처지가 이래서 항상 자기 얘기예요. 믿음은 자기 형편에서 믿는 게 아니에요. 자기 처지에서 믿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믿을 수밖에 없는 분이에요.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기 때문이고 그분에게는 한계가 없으시기 때문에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믿음이 얼마나 더러운 건지 우리가 한번 깨달아 보세요. 제가 이렇게 집회를 다니다 보면 많은 병자들이 낫는 거 보거든요. 암병도 낫고 뭐 백혈병도 낫고, 저는 그런 사람 많이 봤어요. 제 집회 때 참석했다가. 그런데 정말 안 낫는 병이 있어요. 안 낫는 병. 그게 뭐냐? 의처증, 의부증. 남편이 아내를 의심하고 아내가 남편을 의심하는 병. 참 더러운 병이죠, 이거. 가장 믿어야 할 사람을 믿지 못하는 병. 참 더러운 병이에요, 이거. 늘 자기 아내를 의심하고 늘 자기 남편을 의심하고, 이게 얼마나 더러워요, 이거. 우리 옆 사람 한번 인사해봐요. 너 그렇게 생각 안 하니? 아, 진짜 더러운 병이에요, 이거. 그런데 하물며 사람이 하나님을 믿지 못한다는 거, 이거 정말 더러운 거예요, 이거. 이해가 갑니까? 에? 이거 부끄러운 거예요, 이거. 오죽하면 지옥이 있겠어요. 얼마나 더러우면 지옥에 가서 살아야 돼요. 지옥은 더러운 곳이거든요. 여러분, 믿음 없는 거 부끄러워하고 믿음을 가진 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 하나님의 능력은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다시 살아나신 부활을 통해서 증거가 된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시련을 당하는 모든 인간을 충분히 살려낼 수 있는, 구원하실 능력이 있는 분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리스도인들이 환난과 시련을 당할 때 그 시련을 통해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구원하셔서 오히려 영광을 받으시겠다고 우리에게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소망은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사는 사람은 결코 흔들림 없이 그분을 의지하고 믿을 수 있는 겁니다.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수치스럽게 죽임을 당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우리가 죽게 되었을 때 왜 구원 안 하시겠어요? 아시겠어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안위, 컴포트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교회는 나라를 위해서 그 어느 때보다도 대통령과 지도자들과 국군 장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모든 면에서 적과 싸워 이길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을 그들에게 덧입혀 주어서 그들이 올바로 보고 올바로 결단해서 이 나라와 국민을 지키고 보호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믿으실 만한 것이니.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말씀에 순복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면 하나님께서는 환난과 시련 가운데서도 그 뜻하신 바를 우리를 통해서 이루신다는 사실을 믿고 오직 소망을 하나님께만 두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생명의 하나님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팔 절에 보면 형제들아, 우리가 아시아에 당한 환난을 너희가 모르기를 원치 않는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을 살리시기 위해 자신이 사람이 되셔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셨습니다. 죄의 값은 사망이기 때문에 우리가 죽어야 할 것을 그분이 대신 죽으신 겁니다. 영국이 낳은 가장 위대한 설교자로 인정받는 찰스 스펄전의 고백입니다. 저는 지독한 영적 침체에 빠져 말로 다 할 수 없는 고통과 두려움을 겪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저와 같이 이러한 극도의 처절함을 겪지 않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불행과 고통, 시련과 환난, 낙심은 사람을 결코 차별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실패한 사람보다는 성공한 사람들에게, 낮은 사람보다는 높은 사람들에게 이 어려움은 더 강력하게 우리에게 닥쳐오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릭 워렌 목사가 겪는 환난과 시련은 그 누구도 다 겪을 수 있는 어려움입니다. 미국의 대재벌 폴 제이 마이어는 그 엄청난 사업을 하면서도 늘 새벽기도 빠지지 않는 분입니다. 그리고 기도 참 많이 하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가 자식을 낳아 기르면서 나는 전보다 갑절의 기도를 더했다. 왜냐하면 내가 사업을 해서 돈을 많이 벌기 때문에 내 자식들을 먹여주고 재워주고 필요한 만큼 돈 주는 것은 어렵지 않다. 그러나 내가 그를 지켜줄 수 없다. 내가 그를 보호할 수가 없다. 그가 위험에 처했을 때 내가 그를 건져줄 수가 없다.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자녀들을 위해서 더 많이 울고 더 많이 기도한다. 릭 워렌은 웹사이트의 댓글 게시판에 아들의 죽음에 대해 비난하고 증오하는 말과 글을 보면서 Grieving is hard. 참나 비통하다. Grieving as public figures hard. 저 비판자들 때문에 내가 목사로서 공인으로서 너무 고통스럽다.